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를 했나요? 저는 라이브 파이낸셜이라는 종목을 신규 매수했는데요. 이 종목은 시가 마이너스 일 점 사칠에 시작을 했을 때 일 차 매수 백만 원 정도를 했어요. 그리고 고가 이 점 구사까지 올려줬을 때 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긴 했지만 아직 매도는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상한가 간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 탄소 중립 비전 확정 소식 및 산자부 이유 저탄소 사업 발표 등의 온실가스 테마 상승 속에 상한가를 갔고요. 이 종목은 제가 여기 차트를 보시면 줄을 세 줄을 그어놨죠. 제일 위에 있는 줄은 이 차 매수 구간, 그리고 오일선 부근에 이제 삼 차 매수 구간인데 여기 또 밑에 한 줄을 더 그어놨어요. 이거는 왜 또 한 줄을 그어놨냐면 오늘 매수한 거에 대해서 익절을 하게 되면 저는 다른 상한가 종목을 익절하면 그 종목은 두 번 다시 쳐다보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 혹시 익절을 하게 되면, 어, 저기 갭 메꾸는 부분까지 다시 한번 조정을 주면은 그 부분에서 다시 재매수를 할 거예요. 갭 상승으로 해서 상한가를 말아 올린 종목들은 갭을 메꾸러 항상 오더라고요. 그 자리에. 그러면 다시 재매수를 해서 적당히 수익 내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유진 로봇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은 제가 지금 거의 본전 부근에 들고 있긴 한데 이 종목도 언제 매수를 했지? 십이월 십오일 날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제가 여기 까만색 줄 보이시죠? 여기에서 일 차 매수를 했었어요. 일 차 매수를 했는데 제가 생각한 만큼 지금 올려주지 않아서 아직 매도는 못하고 있고요. 이 종목도 어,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이평선이 바뀌잖아요. 오일선이 위로 조금 올라와 주고 그리고 오일선이 올라와 주면서 이게 아마 만날 거예요. 만나게 되면 캔들하고 이게 만나는 그 선에서 저는 또 이 차 매수를 할 겁니다. <laughs> 이 차 매수 하기 전에 제발 시세를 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백금 티엔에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도 관심 종목으로 지정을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상한가 가고 아직 한번 시세를 주지는 않았습니다. 오일선 밑으로 살짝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십일선 부근에서 만나게 되면 거기에서 어느 정도 매수를 해두면은 오일선까지 아마 시세를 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제 말에 <laughs> 이 큰 금액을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소액으로 단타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발생하면 매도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명 소노시즌이라는 종목도 저는 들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의 본전 부근에 있는데 이 종목은 역시 아니나 다를까 오일선 밑으로 빠지고 오늘 전 고점까지 터치하고 바로 쏙 빠지더라고요. 이 이평선이 오일선이 밑으로 살짝 꺾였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십일선하고 만나는 구간에서 약간의 시세를 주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중에 웰크론 한텍하고 링네트 종목을 제가 관심주로 이렇게 뽑아놨는데요. 웰크론 한텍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테마 상승 속에 양극재 핵심 원료인 니켈, 리튬 정제 및 추출 설비 공급 사업 부각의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링네트는 재택근무에 관련된 주예요. 어, 보시면은 지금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진짜 사상 최대치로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재택근무하고 스마트워크 테마 상승 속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웰크론 한텍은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단타를 하실 거면 시가를 보셔야 돼요. 시가가 너무 높게 시작하는 종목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시가가 많이 높게 시작한 거는 어느 정도 조정을 굉장히 많이 줬을 때 매수를 해야 되고요. 시가가 오늘 상한가 간 그 보합 부분에서 이렇게 높이 시작을 안 하고 어느 정도 어, 한 사 퍼센트 정도 시작을 해서 밑으로 조금 많이 내려와 주잖아요. 그럼 그때 일 차 매수를 하시면 돼요. 일 차 매수해서 적당히 수익 나면은 매도를 하고요. 그리고 일 차 매수했는데 밑으로 이제 좀 빠진다 그러면 여기 줄 위에 줄 그어놨거든요. 이 부분을 이 차 매수, 그리고 삼 차는 오일선 부근으로 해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상한가 종목으로 단타를 하실 거면 너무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소액으로 적당히 수익 나면 익절하자. 그리고 링네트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어, 만 전고 부분이 이제 만 이백 원 정도인데 만 이백 원 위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 이 종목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이 종목도 시가 대비 너무 높이 출발하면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합 부근에서 위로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에서 시작을 하고 밑으로 많이 빠져주면은 그때 일 차 매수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차는 상한가의 한 절반 정도, 그리고 삼 차는 오일선 부근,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시면 위험하진 않아요. 그리고 어, 단타는 적당히 수익 나면, 수익 나면 익절하고 어느 정도 손실 나면은 손절도 하자. 그리고 이게 단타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소액으로 매매를 많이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 영상으로 끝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